반갑습니다. 우리 어, 주님의 날 우리 새벽 예배를 우리 주님 앞에 함께 예배드리게 하신 주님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오늘도 우리 백십구 편 말씀, 우리 백십구 편 음, 백이십구 절에서 백삼십육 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백이십구 절입니다. 우리 <clears throat> 우리 백이십구 절에 어, 주의 증거가, 주님의 증거. 참 우리가 이 시편 백십 편 말씀을 제가 이렇게 읽으면서도 참 신의 글이다 하는 것을 또 한 번 깨닫게 하신 건 뭐냐면, 아마 사람이 이걸 기록했다면 이렇게 기록할 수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 보면 뭐 주님의 증거, 뭐 주님의 계명, 묵상, 어떤 주님의 사랑, 이 사랑 얘기인데 이런 얘기를 어쩌면 이렇게 정말 만 가지로 기록, 하나님의 그 사랑을 만 가지로 기록했다고 하듯이 참 이렇게 아주 절절히, 예? 이렇게 사람이 쓴다면 아마 이렇게 못 쓸 거예요. 예? 참 절절히 어쩌면 그렇게 주님의 어떤 향한 그 사랑의 어떤 뭐 계명이다, 묵상이다, 증거다, 법도다, 뭐 이런 이런 말씀을 이렇게 이렇게 많은 말씀으로 참, 어, 표현을 할 수 있을까, 그죠? 예. 이거는 사람은 불가능한, 불가능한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그 주의 증거가 기이함으로, 참 주님의 증거가 기이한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언제 이런 말씀 드렸죠. 어, 마태복음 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사건이 있잖아요, 그죠? 예. 뭐 그 오병이어적을 행하시고 나서 그때, 어, 베드로 보고 두려움 가운데 있을 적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선 주님이시면 나를 걸어오더니 그걸 걸어오라 했더니 베드로가 걸어갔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그 걸어갔던 그 사건을 주님만 보고 와야 되는데 그때 베드로가 이 바람을 보고 빠졌다고 했잖아요. 또 빠졌잖아요. 예. 그러면서 왜 의심하느냐. 그래서 주님이 찾아오셔서 또, 예, 손을 붙잡고 배에 같이 탔잖아요. 그죠? 이런 사건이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베드로한테는 증거예요, 증거. 예, 그렇잖아요. 자, 이건 육적인 증거인데, 그런데 사실 이 사건 속에 뭐냐면 이 세상은 늘 이 오늘도 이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우리 심령을 늘 파도가 쳐요. 그죠? 예, 자꾸 내가 이제 이런 바닷가에 있던 그런 표현을 많이 했는데 참 바다도 보면요 너무 수시로 바뀌어요.
어, 어제 잔잔했는데 오늘 엄청난 파도가 막 몰려오고, 특별히 요, 요번에 기상이 아주 많이 악화가 돼가지고 뭐 완전히 태풍 때 몰려오는 파도처럼 몰려오더라고요. 예, 내 사진도 찍어서 한번 올렸는데, 그러니까 마치 우리 심령들이 어둠이 몰려오기 시작하면 그렇게 막 태풍이 몰려오듯이 우리 심령 가운데 막 쥐어 덮어요. 그렇죠. 예? 어둠이, 근심이, 어떤 참 막 불행한 그런 것들이 막, 예. 근데 그, 그 참 바다를 잠잠케 하신 주님이, 주님이 우리 심령 안에 오시면 그 심령이 잔잔해져. 마치 편하듯이. 예. 그런 증거가 뭔가 기이한 거예요. 기이해. 왜냐하면 세상에서는 그 평화를 어떤 것도 줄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믿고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 앞에 꿇어엎드려 참 우리 연약을 고백하고 기도하고 주님의 책을 사랑하고 뭐 이런 주님의 어떤 사랑의 그 어떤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만 되면 어디가 참 잔잔해지면 우리 심령 안에 그 세상의 두려움, 불안, 불행이 다 물러가고 우리 심령 안에 그 주님의 그 사랑이 임해요. 이 증거가 기이한 거예요. 기이해. 예? 다른 게 기이한 게 아니라 정말 신기해. 금방 내 속에 있던 그 두려움, 그 불행, 그것이 싹 사라졌어요. 예? 그리고 내 심령 안에는 주님의 그 평안이 내 심령 안에 임재, 어느 사이에 내 입가에는 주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나와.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이것이, 이 증거가 기이한 거예요. 예. 자, 여기 그렇죠? 주의 증거가 기이하므로 내 영혼이 이를 뭐다? 지키나이다. 자, 이걸 지킨대요. 이 증거를 지킨대. 이 평안의 증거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에 힘써야 되냐면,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여러분들보다 더 정말 이 남은 세월을, 예? 지난 세월에 내가 아무리 뭐 주님 앞에 그 뭐 충성하고 그, 그건 지나간 얘기예요. 지나간 세월 동안에 그런 많은 내가 증거를 모시는 길을 걸어왔다면 지금은 그 증거보다 더 큰 증거를, 예, 더 지난 세월에도 그 은혜를 입었다면 지금은 더 풍성한 은혜 가운데 들어가야 돼요. 예. 그것이 우리가 정말, 예, 참 주님의 생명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증거가 너무 귀하고 그 귀하고, 예, 그래서 그 증거를 뭐예요? 내 영혼이 그걸 지키려고 그래. 그럼 늘 내가 말씀드린 주님이 주신 은혜가 계셔. 이 은혜를 지켜야 돼. 사탄은 끝없이 그 은혜를 뺏어가려고 그래. 아멘. 여러분들 이걸 잘 깨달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 심령은 전쟁이에요. 전쟁. 예.
그 은혜를 우리가 그 증거의 은혜를 어떻게 해요? 내 영혼이 평안한 그 평안이 그걸 지켜가야 돼. 예. 그러려면 어떻게 했냐면 더 우리가 주님 앞에 꿇어 엎드려야 되고 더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세상에 어떠한 시련의 바람이 나한테 불어온다 하더라도, 예? 환난의 바람, 시련의 바람, 어떤 어떤 것이 나한테 나, 나를 온다 해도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예? 환난이나 핍박이나 곤고나 어떠한 것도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는 것이다. 참 이것이 이것이 로마서의 바울의 간증이에요. 예. 우리가 이런 믿음, 이런 증거의 믿음을 꼭 붙잡고 가야 됩니다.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믿음에서 넘어뜨리게 하는 건 모두가 사탄에게 지는 거예요. 예. 그래요. 예? 이게 여러 사람이 듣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오늘 음? 권사님 한 분은 참 이렇게 실족한 심령들을 주님 앞에 인도하려고 참 그 애쓰는, 예. 그러니까 그 주님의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 마음을 가져가서 또 그 영혼이 참 이 은혜를 또 입어야 될 텐데 전에 입었던 이 은혜를 다 빼앗겼어. 다시 입어야지 하면서, 응? 또 손을 잡아주고 같이 가자, 주님 앞에 가야지 하면서 이렇게 참 이끌어주는, 예. 그런 것이 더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더 덧입는. 예. 자, 거기 예, 그 다음에요. 주의 말씀을 우리 그 다음 절에 백삼 절 주의 말씀을 열무로. 예, 그래서 주님의 말씀이 뭐예요? 열어줘야 되는 거예요. 늘 자꾸 그러잖아요. 봉한 성경이 열려야 된다. 그게 여기 주의 말씀을 열무로 우둔한 자에게 비추어 깨닫게 하나이다. 우둔한 자에게 비췄다는 뭐냐면 빛이 비쳤다는 얘기. 그렇죠. 그래서 주님이 빛으로 오셨고, 예. 그래서 영광에 아는 그 빛을 저희 마음에 비추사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어디? 우리 심령 가운데 비추시는 거예요. 예. 말씀을 어떻게 하는 거냐? 말씀을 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계시라고 그래요. 그렇죠. 예. 그래서 봉한 성경이 열려야 돼. 그럼 봉한 성경이 어떻게 열리느냐? 이걸 여러분 정확하게 붙잡고 계셔야 돼요. 지금 보면 꼭 무당신앙들 뭐 하면 또 뭐 계시를 받았다고 희한한 참 묘한 소리들 하고 있는데 그건 다 귀신들이 귀신들이 하는 소리, 소리들이에요. 예? 무당, 이 무당, 이 무당, 무당 신앙들 완전. 예? 연다는 건 뭐냐면요. 그래, 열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소경이, 소경이 주님께서 요한복음 구 장 눈, 어디 소경, 소경을 눈을, 눈을 띄워주잖아요. 그죠? 예. 그럼 소경이 눈을 떠서 떠면 보여지잖아요. 이렇게. 마듯이 우리가 소경됐던 눈을, 그 눈을 열어서 그 기이한 것을 보여주시고, 예. 자, 그러니까 여기, 자, 다시 주의 말씀이 열무로, 주의 말씀이 열무로 우둔한 자에게 비추어 깨닫게 하나이다. 그랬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깨달으면 성경, 봉한 성경이 열린다는 건 뭐냐면 항상 성경이 예언이 돼 있어요. 예언돼서 예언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가 봉했다는 거예요. 뭐냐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었다. 이렇게 주님이 예언을 하셨어요. 근데 분명히 천국이 아직까지 각인의 심령 가운데 이루어지질 않았어요. 왜? 아직까지 그 심령에 부자예요. 부자. 가난한 게 없어. 그러니까 그 말씀이 예언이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그 말씀이 봉해진 거예요. 그런데 정말 목마른 사람이 심령에 하나님의 참 의를 사모하는 어떤 심령이, 그렇게 심령이 가난한, 가난해서 정말 주님을 한번 모셔봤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은혜를 경험해봤으면, 이런 사모하는 심령 가운데 그 하나님이 성령의 임재하시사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그 심령을 주장하시고, 그래서 은혜와 평강으로 그 심령을 붙잡아 주셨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했어요. 왜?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그 평강의 그 은혜를 입었어요. 예. 그래 그 은혜가 이루어졌어. 누구한테? 어떤 심령 가운데. 그래서 그 심령 가운데 성경이 여, 그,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가난한 자는 복이 천국이 저희 것이다. 십자가 이후기 때문에 지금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진 것이 뭐냐면 성경이 열린 거예요. 예. 성경이 열려서. 그러면 이게, 이게 실체잖아. 이루어진 게 실체잖아. 그래서 성경은 항상 실체를 뭐예요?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 왜냐? 예수님이 구약에 예언됐어. 그렇죠? 예언된 말씀이 예수님이 오셨어. 그게 실체야. 근데 그들이 봤어요. 어떻게? 뭐 이상한 소리 듣는 게 아니라 실제 사람이 뭡니까? 오셨어. 가까이 오셨어. 그게 실체야. 그 모든 구약의 성경의 실체가 오셨어. 그렇잖아. 근데도 보질 못하잖아. 왜? 아직까지 그들의 눈이 감겨졌기 때문에. 예. 이 진리가 그대로 지금도 인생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뚱구름 잡는 신앙하지 말라는 게 뭐냐면, 예. 뚱구름 잡는, 왜? 지금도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만 지금 실상 실체로 이루어진 것이냐, 인생 가운데 심판의 말씀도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예. 오늘 그거 하나 좀 오늘 증언해 드리려고요. 그 다음에 삼십일 절에, 백삼십일 절에 내가 주의 계명을 사모함으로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참 이런 표현도 보면 참 기이하고 그렇죠. 예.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로 돌이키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나의 행보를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아무 죄악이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러니까 이런 말씀도 나의 행보 가는 길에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주님의 말씀을 나에게 굳게 세워달라 그 얘기예요. 예. 그래서 내가 늘 이런 말씀드리죠. 하나님 말씀을 어디요? 잘 박힌 못처럼. 예. 못을 이렇게 깊이 박아놓으면 뺄 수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아주 단단하게. 예. 그래서 주의, 그렇죠? 거기 나의 행보가, 행보를 주의 말씀을 굳게 세우시고 아무 죄악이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말씀을 우리 육신의 연약을 가지고 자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직 의인은 뭐다? 믿음으로 산다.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붙잡고 믿음의, 믿음의 길을 가는 게 그게 의인이 가는 길이에요. 마치 사람의 의를 가지고 자꾸만, 예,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는데 보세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을 삼았어요. 근데 아브라함의 두 여인이 있었어요. 그죠? 예? 사라와 음? 하갈과, 그렇죠. 애굽의 여인이에요. 이 두 여인 때문에 집안에 분쟁이 많았어요. 그렇죠. 뭐 싸움도 있었을 거예요. 큰 소리도 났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뭐 성경 기록이 안 됐지만, 예? 음. 그러면 뭐 의인이 저렇게 싸움나게 혈을 부리고 막 이러게 되냐? 그런 것들은 아직 성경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도 오셔서 이 땅에 성전에 가서 화를 내시고 다 뒤집어 엎으시기도 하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는 의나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그런 허물을 가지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우리 믿음의 사람도 어떤 화도 내고 어, 연약해서 넘어지기도 하고 뭐, 뭐 실수도 하고 그래요. 맞아, 뭐 믿음의 이 사람 마치 경건하게, 그것이 외식이에요. 예. 우리는 믿음으로 산다는 건 주님을 바라보고 믿는 믿음에 우리가 어떤 그 말씀을 우리가 인도하는 대로 우리가 참 사는 것. 예. 그것이 참 의인들이 가는 길, 의라고 성경에서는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거기 자, 백삼 절 사람이 압박에서 나를 구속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를 지키리이다. 주의 주의 얼굴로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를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저희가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참, 오늘 이 말씀을 좀 같이 우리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저희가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참, 저 사람들이 주님의 법을 그렇게 안 지켜. 예, 그것 때문에 내 눈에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는데 참 이 성경은요, 누구한테 이루어진 건 예수님한테 이루어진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눈물 흘리고 기도하셨잖아요. 예? 예루살렘을 보고서 십자가 지면서 예루살렘의 딸들아, 예? 나 때문에 울지 말고 너희들 앞으로 올 큰 환난이 있다. 그것 때문에 울어라. 예. 저희가 주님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는 것 때문에 내 눈에 눈물이 시냇물, 시냇물. 참 성경의 표현도 정말 너무나 참 얼마나 참 그렇게 가슴이 아프시고 울었으면은, 예? 내 아픔 때문에 우는 게 아니라, 내 불신앙 때문에 내 아픔 때문에 우는 게 아니라 저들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 때문에 앞으로 당할 큰 환난이 있어. 예? 무서운 하나님의 재앙과 심판이 있어. 그것 때문에 지금 뭐냐면 그것 때문에 우는 거예요. 누가? 주님이. 예? 근데 그 눈물이 시냇물같이 흘러가. 얼마나 그 통곡을 하고 울으셨으면 그 눈의 눈물이 시냇물. 참 성경, 이건 성경이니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이것을 이루신 분은 예수님이세요. 예. 사실 이 성경의 백십 권의 모든 말씀은 예수님한테 적용되는 말씀이에요. 예. 그렇지만 이제 이 말씀이 이제 어쩌면 예수님이 다 이루셨지만 우리도 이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도 이 말씀대로 주님 가신 길을 가는 거예요. 예. 정말 우리도 주님의 그 생명의 사랑을 입은 사람들은 정말 이렇게 주님이 하신 것처럼 이 큰 은혜를 입으신다면, 예, 정말 저들이 하나님 법을 어기는 것 때문에 어기는 내 눈의 눈물이 정말 시냇물같이 흐르는 이러한 은혜를 입으시고 이러한 길을 간다는 분은 정말 복, 복되고 복된 사람이죠. 이런 은혜를 입은, 이렇게 이 성경이 이루어진 그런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종이 계시다면, 저는 아직까지 여기까지는 여기 근처도 못 갔어요. 예. 아직, 예? 저들이 불, 내 자신의 어떤 불신앙 때문에도 정말 이렇게 눈물이 시냇물같이도 이런, 이런 은혜를 못 입었는데, 예. 어떻게 남의 어떤 불법 때문에 정말 가슴이 아프고 그들이 받을 재앙 때문에 그 주님의 사랑이 강물같이 내 마음에 임해 그들 때문에 눈물에 시냇물같이 흐르는 그 눈물의 기도를 했다는 건 정말 참 주님의 큰 사랑을 입은, 예, 엄청난 은혜를 입은 그런. 자, 우리 마태복음 이십사 장 한 문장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가서 보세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 거기 이십사 장 거기 가서 봅시다. 이십사 장. 네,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마태복음 이십사 장 거기 음, 아, 거기 십이 절, 십일 절부터 보세요. 이십사 장 십일 절부터, 십일 절부터. 음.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들을 미혹해 하겠으며, 그랬죠? 예. 불법이 성함으로. 불법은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거죠. 그렇죠? 예. 불법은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거예요. 불법이 성함으로. 그렇죠? 불법이 성함으로, 예. 불법이 성함으로, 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뭐야? 사랑이 식어지리니. 예. 그러니까 불법을 행하기 때문에 이 사랑이 식어지는 건 예수님의 사랑이 이제 다 식었어요. 식어졌어요. 없어요. 예. 분명히 그러면 은혜를, 거짓 선지자라고 하는 거니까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 그 무리들이 한때는 은혜를 입었어요. 예. 그래서 주님을 사랑하고 열심히 하는데 자꾸 갈수록 불법을 행해요. 그러니까 뭐가 생각하면 주님의, 주님이 떠나가요. 예. 불법을 행한 자 내게서 떠나가라. 주님이 떠나가셨어. 그죠? 주님이 안 계셔. 예. 그러니까 뭐가 없냐면 사랑이 없어요. 그 심령에 주님의 뜨거운 사랑과 애정이 넘치는 게 아니라, 예. 그러게 그런, 그런 심령들만 터져 눈물이 말라요. 예. 저가 아까 주님이 저들이 불법을 행함으로, 예? 참 내 눈 눈물이 시냇물처럼 흐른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이, 이 시대가, 이 시대, 거짓 선지자가 거짓말하는 것들을 다 미혹받아 따라가는 이 시대가 첫째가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다 어겨, 다 찢어버려, 짓밟아. 그렇죠? 예? 참 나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뭐냐면 마지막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다, 다 내버리고 찢어버리고 짓밟은 주님 말씀을 다시 우리는 그 말씀을, 이 말씀이 옳습니다 하고 그 말씀을 우리가 세우는 우리가 돼야 돼. 그게 증인이야. 너희는 가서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 나를 증거해라. 성령이 너에게 계시면 나를 증거하라. 왜? 너희 안에 증거가 있잖아. 그렇죠? 그 증거, 그 증거, 성령께서 오시면 반드시 의를 행하게 돼 있어요. 의, 하나님의 말씀을 다 세우고. 네. 그래서 주님의 사랑의 계명 가운데 불법이 성함으로, 주님께서 거짓 선지자가 막 일어나 불법이 성함으로 뭐가 되다? 너희 심령 가운데 사랑이 식어진다. 그렇죠? 그게 사랑이 식어지니까 거기에 뭐예요? 이제 찬바람만 불어.
예? 그래서 그 심령 안에 배론하고 주님 여러분들 심령 가운데 어떤 뭐 섭섭함이란가 뭐 어떤 어떤 것들도 여러분 심령에 참 그리스도의 평안을 뺏어가고 그리스도의 그 주님의 사랑, 평안 이것을 다 빼앗겼어. 그러면 반드시 찾아오는 게 있어요. 예. 그 심령에 찬바람이 불기 시작해요. 예. 그것이 심해지면 이제 그 심령이 공허해지기 시작해요. 그렇죠. 예. 이게 증거예요. 주님을 떠났다는 증거. 예. 그렇게 그들의 주의 법을 불법을 행함으로 앞으로 받을 심판이 지금 주님 눈엔 보이는 거예요. 지금. 예? 지금 심판을 받고 있어. 그래서 그 눈의 눈물이 얼마나 가슴이 아프셨으면 그 눈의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른답니다. 우리도 오늘 이런 말씀을 모시고, 아, 우리도 좀 이런 은혜를 입었으면, 그렇다면 주님이 우리에게 향하셔서 어떻게 그 눈물이 시냇물 같은 그런 눈물의 주님을 우리가 우리가 보여주면 안 되죠. 이제 우리는 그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이런 은혜를 입으려면 사랑의 계명 안에 들어가셔야 돼요. 네. 그 사랑의 계명 안에 들어갔을 적에 그 불법을 하고 주님의 말씀, 그 계명을 버린 사람들에게 그 마음이 이렇게 아프고, 그래서 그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적에 참 그런 은혜를 우리도 입고 그 은혜를 입은 은혜를 또 그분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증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새벽은 여기까지 말씀을 마치겠습니다.